출애굽기 팔 장. 그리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파로에게로 가서 또 너는 그에게 이렇게 말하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는 내 백성을 보내서 또 그들로 나를 섬기게 하라. 또 만일 네가 보내기를 거절하면 보아라, 내가 네 모든 지역을 개구리들로 칠 것이라. 또 나일강은 개구리들로 떼 지을 것이고 또 그것들이 기어 네 집과 네 눕는 방으로 들어갈 것이며 또 네 침상과 네 종들과 또 네 백성들과 또 화덕과 또 네 밀가루 반죽 그릇에도 들어갈 것이다. 또 네게 그리고 네 백성에게 그리고 네 모든 종들에게 그 개구리들이 올라갈 것이다. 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아론에게 말하라. 네 지팡이를 잡은 네 손을 강과 개울과 습지들 위로 뻗어서 또 개구리들이 이집트의 모든 땅 위로 올라오도록 하라. 그러자 아론은 그의 손을 이집트의 물들 위로 뻗자 그러자 개구리들이 올라왔고 그것들이 이집트의 땅을 덮었다. 그러자 점쟁이들도 그들의 마술로 그렇게 하였으니 그래서 그들도 개구리들로 하여금 이집트의 땅 위로 올라오게 했다. 그리고 파로호가 모세와 아론을 불렀다. 그리고 그가 말했다. 여호와께 기도를 하여 또 그분이 개구리들을 나와 내 백성으로부터 떠나도록 하게 하라. 그러면 내가 백성을 내보낼 것이며 여호와께 희생제물을 드리게 할 것이라. 그리고 모세가 파로호에게 말했다. 내게 영광을 입게 하소서. 언제 내가 당신을 위하여 기도를 하여 또 당신의 종들과 당신의 백성들을 위해서 개구리들을 당신과 당신의 집에서부터 끊어지도록 하며 또 단지 그것들이 나일강에만 남아있도록 할까요? 그리고 그가 말했다. 내일로 하시오. 그러자 그가 말했다. 당신이 말한 대로 될 것이니 그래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 같으신 분이 없다는 것을 당신으로 알게 할 것이라. 또 개구리들이 당신과 당신 집과 당신의 종들과 당신의 백성들로부터 떠날 것이다. 단지 그것들이 나일강에는 남아있을 것이다. 그리고 모세와 아론은 파로호에게서 떠나갔고 또 모세는 여호와께 그가 파로호에게 거기서 오게 한 개구리 일들에 대해서 울부짖었다. 또 여호와께서는 모세의 말대로 행하셨으니 그러자 개구리들이 집들에서부터 뜰에서부터 또 들들에서 죽었다. 그래서 그들은 죽은 개구리들을 더미와 더미로 쏟아 부었으니 또 그 땅은 악취를 내었다. 또 파로호는 여유가 있음을 보자 또 그는 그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였고 또 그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다. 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아론에게 말하라. 네 지팡이를 뻗어서 또 땅의 먼지를 치라. 그러면 그것이 이집트의 모든 땅에서 각다귀들이 될 것이다. 그래서 그들은 그렇게 했고 아론은 그 손의 지팡이를 뻗어서 또 그 땅의 먼지를 쳤다. 그러자 그것들이 사람들과 짐승들에게 있게 되었고 온 땅의 모든 먼지들이 이집트 온 땅 지역에서 각다귀들이 되었다.
그리고 점쟁이들도 그들의 마술로 그같이 각다귀들을 나오게 하려 했으나 그러나 그들은 할 수 없었다. 그래서 각다귀들이 사람과 짐승들 안에 있었다. 또 점쟁이들이 파로호에게 말했다. 이것은 하나님의 손가락입니다. 또 파로호의 마음은 완고해졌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 같이 그는 그들을 듣지 않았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또 파로호 앞에 서라. 보아라, 그가 물가로 나갈 것이니 또 너는 그에게 말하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다. 내 백성을 내보내라. 그래서 그들로 나를 섬기게 하여라. 또 만일 네가 내 백성 내보내기를 하지 않으면 보아라, 내가 너와 네 종들과 네 백성들과 네 집들에 너와 너희 종들과 너희 백성들과 너희 집들에게 파리떼를 보낼 것이니 그러면 이집트 사람들의 집에 파리떼로 가득 차게 하며 또한 그들이 그 위에 있는 모든 땅도 그러할 것이다. 또 그날에 내가 특별히 대하여 내 백성이 사는 고센 땅 거기에만 파리떼가 없게 할 것이니 그러면 그 땅의 한가운데서 내가 여호와라는 것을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또 내가 내 백성과 네 백성 사이에 구분을 둘 것이니 내일 이 표적이 있을 것이다. 또 여호와께서 그렇게 행하셨으니 무수한 파리떼가 파로호의 집과 그의 종들의 집과 이집트의 모든 땅들로 들어왔으니 그 온 땅에서는 파리떼들로 인해서 그 땅은 황폐하게 되었다. 그러자 파로호는 모세와 아론을 불렀고 또 그가 말했다. 가서 또 그 땅에서 너희 하나님께 희생제물을 드려라. 또 모세가 말했다. 그렇게 행하는 것이 합당하지 않습니다. 이는 우리가 이집트 사람들의 역겨워하는 것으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희생제물을 드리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집트 사람들이 역겨워하는 것으로 그들의 눈앞에서 희생제물을 드리면 그러면 그들이 우리에게 돌을 던지지 않겠습니까? 광야의 삼 일 길을 우리는 갈 것이며 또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우리는 희생제물을 드릴 것이라. 그러자 파로호가 말했다. 내가 너희들을 내보낼 것이니 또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광야에서 희생드려라. 단지 너희는 너무 멀리 가지 말고 나를 위하여 기도를 하여라. 그러자 모세가 말했다. 보아라, 내가 네게서 떠나갈 것이며 또 내가 여호와께 기도를 할 것이라. 그러면 그분이 파리떼들을 파로호와 그의 종들과 그의 백성에게서 내일 떠나게 하실 것이라. 단지 파로호는 그 백성 내보내는 것을 하지 않도록 속이기를 거듭하지 마소서. 그리고 모세는 파로호에게서부터 나왔고 또 그는 여호와께 기도했다. 그러자 여호와께서 모세의 말대로 행하셨고 또 그 파리떼는 파로호와 그의 종들과 그의 백성들로부터 떠났으며 하나도 남지 않았다. 또 파로호는 그의 마음을 또한 이번에도 완강하게 하였고 그리고 그는 백성을 내보내지 않았다.